안녕하세요. 병원의 유익한 정보 메디인포 김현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파주시에 있는 가자마 ENT라고 하는 업체를 찾아왔는데요. 이번에 메디스토어 쇼핑몰에 신규로 입점하게 된 업체라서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회사와 제품에 대해 직접 소개해 주시기 위해서 KAZAMAENT 박종선 대표님이 자리를 함께해 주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KAZAMAENT라는 업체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지만 아직 생소하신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KAZAMAENT라는 회사는 어떤 회사인가요?
저희는 2007년도 설립을 해서 이비인후과 유니트 및 기타 치료 장비, 그다음에 영상 장비, 호흡기 장비를 제조 생산, 국내 유통 및 수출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는 이비인후과 영역 제조업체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선생님. 네, 다음은 제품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KAZAMAENT 제조 제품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희 제조 현장으로 내려가시겠습니까?
네.
우리 회사는 진료용 유니트를 전문적으로 생산하는데 이비인후과용 전문 유니트 및 소아과 내과에서 사용하는 소형 유니트까지 총 6가지 유니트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진료용 영상장비와 호흡기 치료용 nebulizer 및 적외선 조사기를 전문 생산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에서 생산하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모델인 하모니 그랜드 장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모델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두 개의 컴프레셔 모터가 적용되어 있어 컴프 모터가 고장이 나더라도 간단한 스위치 변경만으로 새로운 컴프 모터를 작동시킬 수 있어 진료의 연속성이 보장됩니다. 또한 스프레이 사용 시 스프레이 호스 꼬임을 방지하기 위하여 내부 격벽을 기본적인 설계를 하여 스프레이 호스가 내부에서 서로 꼬이지 않는 특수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또한 석션은 메인 석션과 보조 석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메인 석션은 회전형 구조로 되어 있어 호스 꼬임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내시경을 소독할 수 있는 장치인데요. 소독액, 증류수, 알코올 순으로 소독 후에 보관함에 넣어서 UV 간헐 소독을 할 수 있는 간이 소독 장치입니다. 이 부분은 의료용 폐기물을 내부에 보관할 수 있는 함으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내부에 공간을 마련해서 의료용 폐기물을 잘 관리할 수 있도록 내부 공간을 확보하였습니다.
이 부분은 내부 석션병을 보관하는 위치로서 석션 오물을 쉽게 뺄 수 있도록 슬라이딩 구조화 시켰으며 사용 및 관리가 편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컴퓨터 본체를 보관할 수 있는 내부 공간과 마우스와 키보드를 놓을 수 있는 회전형 테이블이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이비인후과 개원 시 장소의 협소로 인하여 이렇게 큰 하모니 그랜드 장비를 사용할 수 없을 때에는 메인 기능이 장착된 이 부분까지만 만들 수 있는 하모니 베이직 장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의료 장비는 설치와 시공도 중요하지만 AS와 사후 관리가 매우 중요한데요. 가자마 ENT는 AS를 어떻게 진행하고 계신가요?
예, 저희 장비는 AS가 잘 발생하지 않는 장비입니다. 1차적으로 최전선에 있는 영업 담당자들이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고요. 전국적으로는 대리점에서 서비스 진행을 함과 동시에 본사 차원에서도 24시간 내에 처리가 완료될 수 있도록 항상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사장님. 가자마 ENT에 대해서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메디스토어 회원 원장님들의 만족을 위해서 더 좋은 품질과 서비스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